좋아요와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 중 추첨을 통해 선물을 드립니다. 영상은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에세이저 2만A 보조 배터리. 고민만 하다가 또 충전기 없어서 불안해진 적 있으시죠? 이 보조 배터리는 1만A는 데일리로 가볍고 2만A는 여행이나 출퇴근 풀코스로 든든하고 어떤 걸 골라도 딱 쓰기 좋은 느낌입니다. 디스플레이는 배터리 잔량부터 전압, 출력까지 한눈에 보여주고 특히 내장 케이블이 달려있어서 가방 뒤지고 주머니 뒤질 필요 없고 USB 포트도 여러 개라 폰, 태블릿, 이어폰까지 한 번에 챙겨줄 수 있죠. 멀리 여행 갈 때도 일상에서 갑자기 배터리 떨어질 때도 그냥 든든하게 가방에 하나 있어주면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이런저런 보조 배터리 써봤는데 자꾸 실망만 했다면 이번엔 진짜 광고만 번지르르한 제품이 아니라 제대로 만족시켜줄 만한 아이템입니다. 심플하고 예쁘고 성능 좋고 가격마저 가성비라서 괜히 하나 더 사고 싶은 그런 제품입니다. 어린이용 유자형 전동 칫솔. 아이들이 스스로 양치하게 만드는 작은 기적, 바로 이 유자형 어린이 전동 칫솔입니다. 아이 입에 쏙 맞게 설계된 유자형 실리콘 브러쉬가 윗니, 아랫니를 동시에 감싸 부드럽게 진동해주니까 아이는 양치 시간을 놀이처럼 즐기고 부모님은 양치했어? 라고 매번 묻던 스트레스에서 정말 해방됩니다. 귀여운 색감과 말랑한 소재는 물론 버튼 한 번으로 작동하는 간단한 방식 덕분에 2에서 6세, 6에서 12세 아이들 모두 금방 익숙해져서 스스로 들고 양치하려고 하죠. 진동 때문에 처음엔 조금 낯설어하는 아이들도 있지만 금방 적응하고 좋아하게 되는 경우가 많고 다양한 세기 조절 기능이 있어 아이에게 맞게 부드럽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일반 칫솔을 완전히 대체하는 용도라기보다는 아이가 양치를 좋아하게 만들고 올바른 습관을 자연스럽게 들이도록 도와주는 즐거운 시작점에 더 가깝습니다. 프리드콘 R1 프로 헬멧 헤드셋. 이 제품은 헬멧 속이라는 특수한 환경에서도 음악은 또렷하게, 통화는 상대방이 바람 소리도 못 느낄 정도로 깔끔하게 전달됩니다. 바람 몰아치는 스키장에서든 비 오고 눈 오는 라이딩 중이든 잘 들려요? 라고 다시 물어볼 필요가 없을 정도죠. 그리고 이 제품의 핵심 매력은 카메라입니다. 가격 대비 화질이 이렇게 잘 나와도 되나 싶을 정도로 선명하게 녹화되며 밝은 낮에는 탁 트인 화질을 어두운 환경에서도 생각보다 잘 버텨주는 안정적인 영상 퀄리티를 보여줍니다. 배터리는 보통 3-4시간 정도 넉넉하게 버텨주고 앱을 통한 설정이나 다운로드도 가능해서 필요할 때 바로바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여러 번 구매한 사람도 있을 정도니 이 정도면 믿고 쓸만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만약 헬멧의 인터콤과 카메라를 한 번에 해결하고 싶으시다면 추천드립니다. 남녀 공용 등산 배낭. 이 배낭은 등받이에 통기성 좋은 메쉬가 적용돼 있어서 땀 차는 걱정 줄어들고 내부는 물론 외부까지 주머니와 수납 공간이 촘촘하게 배치돼 있어 산행은 물론 일상에서도 편하다는 게 실감납니다. 가벼운 산행이나 데일리용으로는 말할 것도 없고 1kg 정도 되는 무게감에 프레임 구조까지 갖추고 있어 짐을 담아 메고 나가도 어깨와 등으로 힘이 잘 분산돼 장시간 착용해도 편안하다는 후기가 계속 쏟아집니다.
도시생활과 산책, 여행, 가벼운 하이킹, 당일치기 산행까지 모두 커버하는 그야말로 딱 필요한 것만 똑똑하게 갖춘 실속 백팩이라서 한번 매면 괜히 괜히 자꾸 손이 가는 그런 매력도 있죠. 가성비 좋고 튼튼하고 기능성까지 챙겼는데 예쁘기까지 하니 사실 고민할 이유가 없는 제품입니다. 센다 디지털 시계. 이 시계는 전면에 붉은 LCD는 보기만 해도 재미있고 특별한데 또 숫자 가독성이 80% 수준으로 꽤 높아서 실사용에서도 충분히 편안합니다. 정면에서는 살짝 어둡게 보이지만 각도를 틀면 또렷하게 반짝이는 그 느낌이 참 중독적이죠. 게다가 크기는 묵직하게 존재감 있지만 착용감은 가벼워서 손목을 굽힐 때 걸리적거림 없이 편안하게 감기고 마치 제 손목을 기준으로 맞춰 제작된 것처럼 자연스럽게 붙습니다. 버튼감도 괜찮고 백라이트는 누르는 순간 은근히 스타일리시하게 켜지면서 어둠 속에서도 화면 전체가 균일하게 밝혀져 보는 맛을 또 한 번 올려줍니다. 기능은 기본에 충실해서 스톱워치와 알람 같은 꼭 필요한 실용 기능을 깔끔하게 담아내고 디자인은 딱 지샥 감성인데 크기는 조금 더 큰 남성미 넘치는 탱크 감성이라 손목에서 존재감을 제대로 발휘합니다. 선물용으로도 반응이 좋고 운동할 때든 출근할 때든 캐주얼 룩이든 바로 어울리는 활용도도 높은 편이라 하나 들여놓으면 생각보다 자주 손이 가는 제품입니다. 피파인 암 마이크 스탠드. 고정력 좋고 움직임 부드럽고 설치까지 간단한 마이크 암 거치대를 찾고 계셨다면 이 제품이 정말 딱입니다. 첫 인상부터 묵직하게 믿음을 주는 메탈 구조라서 잡아당기고 움직여도 덜렁거리거나 흐느적거릴 틈이 없고 한번 각도 맞춰놓으면 그대로 딱 고정돼서 녹음할 때 자세 잡는 게 훨씬 편해집니다. 게임이든 스트리밍이든 디코든 마이크 위치 스트레스로부터 바로 해방입니다. 책상 클램프도 꽤 튼튼하고 안정적이라 흔들림 없이 버텨주고 책상 두께만 맞으면 측면 고정도 아주 안정적으로 잡힙니다. 원하는 위치에 부드럽게 움직이고 흔들림 없이 버티고 책상 공간도 깔끔하게 유지되는 마이크 암입니다. 마이크만 하나 사기엔 뭔가 아쉽다 싶으셨다면 이 거치대까지 세트로 맞추는 순간 데스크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됩니다. 유그린 듀얼 허브. 이 제품은 가볍고 컴팩트한 바디 안에 HDMI, DP, USB-A, RJ45, 카드리더 등 꼭 필요한 포트들을 알차게 담아두어 노트북, 태블릿, 스마트폰까지 한 번에 확장해주는 스마트한 올인원 허브입니다. 특히 2HDMI 1DP 구성의 모델은 듀얼 모니터는 물론 트리플 모니터 확장까지 깔끔하게 처리해주니까 집에서든 카페에서든 작은 USB-C 하나만 꽂으면 바로 데스크가 풀 세팅으로 변신합니다. 문서 작업, 영상 시청, 프리젠테이션까지 상황에 맞게 모니터를 넓혀 쓰면 그 편리함이 진짜 다르게 느껴집니다. 최대 10Gbps USB 포트는 외장 SSD나 카메라 파일을 옮길 때 기다림 없이 전송해주고 4K 출력은 모니터에 꽂는 순간 선명하게 펴지는 화면 덕분에 영화 감상도 업무도 더 몰입감 있게 즐길 수 있죠. 베이스어스 PD 차량용 충전기. 차 안에서 충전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일이 한 번이라도 있으셨다면 이 제품은 진짜 해방감 그 자체입니다.
뒷좌석에 시거잭 포트가 없어서 매번 케이블 길이로 전쟁 치르던 분들, 여러 기기를 동시에 꽂아야 하는데 하나뿐인 시거잭 때문에 순번제 충전하던 분들, 이 제품 하나면 그 모든 번거로움이 싹 사라집니다. 본체 쪽에 USB 포트와 C타입 포트가 깔끔하게 배치돼 있고 연장 케이블로 뒷좌석까지 쭉 뻗어주니까 앞자리든 뒷자리든 원하는 위치에서 원하는 기기를 마음껏 충전할 수 있습니다. 길게 늘어진 멀티탭을 차 안에서 쓰는 느낌이랄까요? 고속 충전도 문제없고 여러 개를 동시에 꽂아도 출력이 흔들리지 않는 안정감까지 갖췄습니다. 차량에서 스마트폰, 태블릿, 블랙박스, 내비, 보조 배터리까지 이것저것 동시에 챙겨야 한다면 이 제품 하나로 깔끔하게 정리해보세요. QCY 멜로버즈 프로 이어폰. 이 이어폰은 귀에 쏙 들어가는 착용감이 운동할 때도 흘러내림 없이 안정적으로 잡아주고 장시간 끼고 있어도 귀가 눌리거나 아파오는 느낌 없이 편안합니다. 막귀이신 분들도 바로 느끼실 정도로 선명한 소리, 그리고 생각보다 훨씬 괜찮은 노이즈 캔슬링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어 주변 소음이 확 줄어드는 순간 작은 감탄사가 나옵니다. 유튜브, 음악, 통화 모두 깔끔하게 들리고 아이패드, 아이폰 같은 기기 간 전환도 부드럽게 이어져서 활용도가 정말 높습니다. 무엇보다 가격 대비 성능이 미쳤습니다. 이 정도 품질이면 다른 브랜드 제품은 가격이 훌쩍 올라가는데 이 제품은 부담 없이 하나 더 사서 선물할까 고민될 정도로 가성비가 뛰어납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두 개씩 구매하거나 잃어버린 에어팟 대용으로 사서 더 만족하고 있을 정도. 샤오미 휴대용 전기 주전자. 이 제품은 작고 세련된 디자인 안에 담긴 300W의 깔끔한 발열 성능, 원하는 온도로 딱 맞게 데워주는 스마트한 온도 조절, 그리고 티 한 잔부터 컵라면, 분유, 커피까지 상황 맞춤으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실용성까지 여행, 사무실, 기차, 호텔 어디에서든 뜨끈한 물이 필요할 때 이보다 편한 조합이 있을까요? 한번 켜보면 조용하게 데워지는 그 느낌도 정말 매력적입니다. 물 끓이는 티도 거의 안 나서 사무실에서도 동료 눈치 볼 필요 없고 밤 기차나 조용한 숙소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을 정도죠. 온도가 99도까지 정확하게 올라가 티 우려내기 딱 좋고 컵 크기지만 1인 음용량에는 충분한 용량이라 출장 중 커피 한 잔, 아이 분유 물 데우기, 여행지에서 간편하게 컵누들 먹기까지 모두 완벽하게 해결됩니다. 뜨거운 물 하나 때문에 번거로움 느끼고 싶지 않으신 분들, 여행 중 따뜻한 한 모금이 꼭 필요한 분들, 신생아 분유 물 때문에 매번 난감했던 부모님들께 특히 추천드립니다.